십만 원대 가성비 태블릿, 정말 괜찮을까 궁금하셨죠? 오늘은 미라클탭을 솔직하게 파헤쳐 볼 텐데요. 저렴한 가격에도 인강, OTT 시청은 물론 간단한 게임까지 무난하게 즐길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? 디자인부터 성능, 활용성은 물론 장단점까지 꼼꼼하게 분석해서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릴게요. 미라클탭은 십만 원대 가격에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고 최신 안드로이드 십사를 탑재했어요. 십 점 일 인치 에프에이치디 고화질 디스플레이로 인강이나 OTT 시청도 문제없으니 아이들 학습용으로도 딱이겠죠? 실제 사용자분들의 후기를 살짝 들려드릴게요. 업무용으로 간단하게 사용하려고 구매했는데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은 물론 엑셀, 워드 작업도 delay 없이 쾌적하게 할 수 있어서 좋다는 의견이 있었어요. 화면이 커서 여러 창을 띄워놓고 작업하기에도 편하고 배터리도 오래가서 회의 때 들고 다니기에도 좋다는 칭찬도 있었답니다. 물론 카메라 성능은 조금 아쉽지만 업무용으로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또 다른 사용자분은 가성비 태블릿이라는 말에 혹해서 구매했는데 정말 후회 없다는 극찬을 해주셨는데요. 십만 원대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이면 정말 대박 아니냐면서 십 점 일 인치 에프에이치디 화면은 선명하고 깨끗하고 옥타코어 프로세서는 빠릿빠릿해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시청도 끊김없이 잘 되고 게임도 웬만한 건 다 돌아간다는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어요. 특히 배터리가 오래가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아주 만족스러워하셨답니다. 터치감이 아주 살짝 아쉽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충분히 만족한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미라클탭, 가성비 태블릿으로는 최고라는 평이 자자하네요.